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대국은 단순한 승부가 아닙니다. 천구백구십 년 이월 이일 열다섯 살의 천재소년 이창호 사단이 자신의 스승 조훈현 구단과 마주 앉았는데요. 한국기원에서 열린 최고위전 결승 오 번기 이 대 이 상황에서 맞이한 최종국입니다. 스승은 당대 최고의 기사였고요. 제자는 조용히 그 뒤를 쫓아온 유망주였죠. 하지만 이 대국으로 세대 교체의 시작을 알리는 한국 바둑사의 한 페이지를 바꾼 순간이 되었습니다. 이백육십이 수 끝에 단 반집 차이, 제자는 생애 첫 타이틀을 따냈고 스승은 조용히 패배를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이창호는 속삭이듯 말합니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지금부터 그 전설적인 순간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이 바둑 이창호 구단이, 아니 이창호 사단이죠. 이때는 이창호 사단이 흑이고요. 조훈현 구단이 백입니다. 자, 덤은 지금과 다르게 당시에는 다섯 집 반이었어요. 자, 그래서 흑이 조금 더 유리하겠죠. 자, 지금 백이 우상귀 쪽 걸칠 때 이제 협공을 가고요. 자, 두 칸, 흑도 두 칸 이렇게 쉬어갑니다. 자, 요즘은 이렇게 협공을 했을 때 뭐 두 칸이든 두 칸 높은 협공이든 협공을 했을 때 가장 많이 두는 진행이 바로 날일자 쉬어가는 건데요. 이렇게 밀고 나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죠. 다음에 이제 백이 이 상변 쪽에 있는 흑돌을 좀 바짝 압박하느냐, 아니면 조금 여유 있게, 아니면은 귀구침을 하면서 그냥 천천히 몰아가느냐, 이런 식의 이제 차이가 있는데요. 아무튼 날일자로 쉬어가는 게 조금 더 좋다고 해서 에이아이가 추천해 주는 수가 거의 다 날일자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요, 이때 벌써 삼십 년도 더 전이잖아요. 이 당시에는 두 칸 띄어서 이렇게 날일자 쉬어가는 이 정석이 정말 많이 유행을 하던 때였어요. 아마 많이들 더 보셨을 거예요. 저도 정말 많이 뒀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다음 흑의 한 수가 이 자리, 여기를 한 칸을 띄어서 백이 위쪽에 흑을 공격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저 상변 쪽을 벌림을 하고 백이 우변 쪽을 틀어 막기도 하죠. 이거 이제 흑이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실전은 이 진행으로 갔습니다. 자, 그리고 흑이 좌상귀 쪽 걸쳐 가네요. 자, 백이 한 칸으로 가고요. 이게 위에가 어, 흑돌이 날일자, 완전히 양걸침 형태일 때는 뭐 붙여서 이런 식으로 붙여갖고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처럼 눈목자 하나가 있을 때는 보통 요 자리 한 칸 뛰면서 어깨 짚는 수를 많이 둬요. 자, 이렇게 하고 백이 귀 쪽 막지 못하게 한번 들어가고요. 밀고 뻗고 밀고 뻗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동그란 표시되어 있는 게 다음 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백이 폭 쉬어가게 되는데 보통 내돌이 강할 때는 이런 흑 한 점을 어떻게 하죠?
그냥 이렇게 씌워서 흑을 나가게 해주는 게 아니라 보통 협공을 많이 하죠. 그쵸? 협공을 해서 흑이 나간다면은 또 이걸 밀어가면서 쫓아가고 이들을 압박하면서 백이 얻어가는 건 뭐예요? 바로 이 공간. 이런 공간에서 집으로 이득을 본단 말이에요. 이게 일반적인 공격 방법인데요. 지금은 이렇게 공격하기가 쉽지가 않죠. 왜? 자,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백이 만약에 왼쪽에서 뭔가 이렇게 집으로 이득을 봤을 때 이 위쪽에 있는 백돌 얘가 약해지거든요. 그쵸? 흑이 이렇게 그냥 흑은 도망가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나갔는데 나가다 보니까 상대방이 약하네? 이러면은 백이 좀 답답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랬기 때문에 조훈현 구단의 선택은 협공이 아니라 그냥 씌워갔고요. 자, 흑이 뛰어나갈 때 이렇게 어, 위쪽 경쾌하게 행마를 해갑니다. 자, 요수도 꼭 여기가 아니라 뭐 이렇게 그냥 꾹꾹 눌러 막아가면서 두텁게 둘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조훈현 구단은 어, 조금 더 발빠르게 나갔고요. 하나 찔러놓고 이렇게 한번 받아줍니다. 자, 이 그리고 마지막 이제 백은 선수를 잡아서 우하귀 쪽, 우하귀 쪽을 날일자 굳힘을 하죠. 자, 여기까지 진행이 됐을 때 포석이 백에 되게 편한 그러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왜냐면 어, 보통 이 우변 쪽을요 이렇게 꽉꽉 틀어막는 요 정석 자체가 백이 좀 두텁다 하는 정석이었거든요. 그리고 당시에도 조훈현 구단은 포석을 정말 정말 잘 짜기로 유명한 그러한 기사였잖아요. 이창호 구단은 거북이 스타일이 지금도 딱 뭔가 거북이 거북이 느릿느릿 가죠. 백은 경쾌하게 짱짱짱짱 넓게 넓게 짜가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초반 포석은 조훈현 구단이 조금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이창호 구단의 스타일은 초반은 괜찮아, 나는 중반, 종반 넘어가면서 내가 역전할 수 있어, 이런 바둑이죠. 그래서 반집으로 이기는 경우가 참 많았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바둑도 결국은 반집 승부가 났었는데요. 자, 실전 진행 계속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니까 흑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자, 이때 백이 협공을 해서 뛰고 같이 뛰어나가면서 이 왼쪽 흑 모양도 부서지고 오른쪽 백 모양도 부서지고 이런 진행이 만들어지게 됐는데요. 자, 여기서 아마추어 분들 한번 잘 보셔야 되는 거, 잘 기억해 하셔야 되는 거 이런 거예요. 자, 보통 이런 장면에서 이 오른쪽에 백이 열심히 투자를 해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실전처럼 왼쪽을 가서 흑이 쭉 나가면은 이 공간, 요 중앙 공간이 다 터져 나가죠. 흑이 살아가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집이 다 부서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런 장면에서부터 이 오른쪽 공간을 지키기 위해서 좁더라도 이렇게 막아가는 경우가 많죠. 뛰면 또 뛰고, 뛰면 또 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오른쪽 공간을 집으로 가져가자 라고 한단 말이에요. 자, 근데 보세요. 이 백집이 엄청나게 큰데요. 지금 이 백, 하나, 둘, 세 개. 이게 없더라도 어차피 백은 이 공간은 원래가 백의 집의 형태였어요.
이 세 개가 있으나 없으나 거기는 어차피 백집이에요. 그쵸? 그럼 백이 이 세 개를 둬서 생기는 것은 요 공간이죠. 요 공간. 여기. 요 공간이 생긴 거예요. 근데 흑은요, 하나, 둘, 셋. 이거를 둬서 더 많은, 훨씬 더 넓은 공간을 가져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집을 만드는데 내 집보다 상대방의 집이 훨씬 더 크게 나요. 그쵸? 이런 경우에는 절대로 이걸 집을 만들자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내 집이 부서지더라도 나 너에게 더 큰 집을 줄 수는 없어 하고 같이 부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을 때 설령 이 공간, 오른쪽 공간이 부서진다 하더라도요, 그 우변부터 우하귀까지는 백이 어차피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집을 내가 지킬 건지 아니면은 부서지더라도 쳐들어가서 같이 부실 건지, 이거를 정확하게 명확하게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자, 실전 진행 이렇게 쭉쭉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이렇게 두 칸을 뛰어나가게 되는데요. 이 수가 조금 문제였다고 해요. 왜냐면 보통 우리가 이제 많이 하는 행마가 뭐냐면 이렇게 한 칸씩 있을 때 그냥 날일자, 그리고 양날일자라고 하죠. 아니면 양눈목자, 이런 수단들을 많이 둬요. 아래쪽으로도 갈 수가 있고요. 또는 우하귀 쪽에 있는 백돌에 대해서 어깨 짚기 이런 거 많이 하죠. 밀면 뻗어서 모양 단단해지죠. 위쪽으로 밀어도 한 칸을 뛸 수도 있고 뻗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모양을 단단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흑돌이 약하기 때문에 주변의 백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단단하게 확실하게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당시 이창호 구단이 이렇게 두 칸을 띄었거든요. 이 수가 잠시 후에도 문제가 좀 되지만 뭐냐면 여기 이걸 들여다봤을 때 끊기면 안 되니까 이을 수밖에 없죠. 이때 다음 요 자리 여기를 갖다 백이 딱 갈라버리는 거예요. 이걸 갈라버렸을 때 흑이 생각보다 응수가 어려운 거죠. 왜? 이걸 찔러서 나오는 거는 그냥 이렇게 다 갈라져 버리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흑은 이걸 이렇게 밀고 올라오게 되는데 여기서 백이 이렇게 찔러가지고 요거를 버텨서 이 흑 두 점을 잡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할 수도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만만치 않단 말이에요. 그러면 백은요 꼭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이걸 내려가서 여기 아래쪽을 갖다가 통째로 잡자고 할 수도 있어요. 이 밑에 쳐들어갔던 한 점, 이 잡힌 한 점은 완벽하게 뿌리거든요. 이 흑이 이렇게 나가있던 흑이 나무라고 치면 얘는 뿌리예요. 이런 돌은 잡히면 안 되죠. 그쵸? 얘가 살아있어야 이 밑에 공간에서 집을 만들고 왼쪽에 있는 백돌과 싸우고 이런 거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백이 꼭 오른쪽에 있는 한 점을 잡자고가 아니라 이걸 둬서 양쪽 맛보기로 노렸을 때 흑이 생각보다 정말 정말 피곤해지는 거죠. 그런데요, 여기가 두 칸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눈목자로만 되어 있어도 들여다보고 아까처럼 이런 게 잘 안 됩니다. 그냥 밀고 나가서 여기까지 장문까지 연결이 되죠. 생각보다 백이 잘 안 돼요. 그렇다고 이걸 억지로 끊기 위해서만 이런 식으로 둔다? 밀고 나갔을 때 이렇게 해서 두는 거 모양도 너무 안 좋고요. 만약에 흑이 버린다고 하더라도 이거 몇 집이나 되겠어요. 그죠? 오히려 중앙 쪽이 흑이 더 단단해지면서 중앙에 백의 세력 같은 것만 다 깨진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양눈목자 형태는요, 보통 상대방이 끊을 수 있다 하더라도, 어거지로 끊는다 하더라도 이득이 없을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거의 못 끊는다고 보시면 돼요. 자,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양눈목자 행마를 좀 과감하게 둘 수 있다. 요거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실전은 그냥 두 칸으로 갔고요. 자, 요 자리 바로 안 가고 조훈현 구단의 선택은 한번 지켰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 지금 여기서 백이 초반 포석이 괜찮았거든요. 어, 이 장면에서도 제가 보여드리면은, 자, 보세요. 백이 요 삼십팔 번 자리, 요 자리를 뒀을 때 이제 흑의 승률이 사십 퍼센트죠. 한 집 정도 뒤처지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둬가지고는 어, 이거 집으로 조금 불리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창호 구단의 선택은 우하귀 쪽 삼, 삼을 바로 들어갑니다. 자, 젖히고 호구를 치죠. 이렇게 호구가 되면은 이제 백은 이 흑을 잡기 위해서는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때 그냥 이으면 죽죠. 이거는 죽어요. 자, 그래서 있는 게 아니라 이걸 패를 만들어 가게 되는데, 자, 이 패를 이용을 해서 흑이 더 쉽게 살아가자, 다른 데서 더 이득 보자, 이런 뜻이었겠죠. 자, 그러니까 조훈현 구단 잡으러 가지 않습니다. 아유, 살려줄게 하면서 가운데 흑을 오히려 공격을 합니다. 자, 이거 이으면은 계속 백은 요거를 갈라갈 생각이죠. 자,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이, 아니, 이창호 사단이죠. 당시에는 이창호 사단이 요거를 아, 이렇게 이어가지고 이걸 갈라서 뭔가 한 점을 주기도 아깝고, 그러다 버-, 이게 살리기도 어려워지고, 그래서 이렇게 왼쪽을 그냥 치받았습니다. 이걸 만약 찌르고 나온다면은 이 왼쪽을 뚫고 나가는 이런 약점을 이용을 하겠다는 거예요. 자, 근데 조훈현 구단이 거기 아랑곳하지도 않고 그냥 갈라버립니다. 뭐 할 테면 해봐 라는 건데요. 자, 왼쪽 한 칸 한 칸인데 치받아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모양 끼워서 반대쪽을 땅 쳐버리면은 뚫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뚫어봤자 밑에 거 잡아봤자 가운데가 뻥 뚫려버리면 오히려 흑이 이 밑에 만드는 공간보다 백이 위에 만드는 공간이 훨씬 크죠. 이 상변 쪽에 흑이 뛰어 들어올 수 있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백이 지켰을 때도 백의 공간이 훨씬 크고요. 지금처럼 관통을 해버리면 이 한 점까지 완전히 백이 손 안 대고 코 푸는 그런 형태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뚫릴 수는 없어요. 이건 흑이 완전 대손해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 아래쪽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해서 중앙쪽 뚫어봤자 밑에 뚫어버리고 나면은 흑이 별게 없어요. 자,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의 선택은요. 자, 여기서 아, 할 수 없다. 나 어차피 이게 죽을 것 같진 않고 일단 우하겠죠. 완벽하게 못 살아 있으니까 이거라도 빨리 젖혀 이어서 살자. 이렇게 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자, 이게 어, 지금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웬만큼 좀 고수급이다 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서 인터넷으로 한 육, 칠 단 이상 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런 거 잘 안 살거든요. 왜? 이거 어차피 안 둬도 백이 단수 쳐봤자 패로 버틸 수가 있는데 이걸 왜 살아? 이러한 생각을 가진단 말이에요. 저도 그래요. 이런 거 잘 안 살리거든요. 근데 이창호 구단이 이걸 살렸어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승률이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이 재밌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어, 어쨌든 이거 그냥 버릴 수가 없으니까 이걸 나가서 끊고 막 해서 어떻게든 수습을 하자 했을 때 한 집 반 정도 불리한 상황이죠. 자, 근데 보세요. 자, 젖혀 있고 확실하게 삽니다. 오십일을 안 두면은요, 다른 데를 두면 요 붙이는 게 선수 활용이 되죠. 환격 이을 때 여기까지 죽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길 둬야 돼요. 자, 근데 요 자리를 뒀을 때, 자, 두기 전에, 자, 흑이 둘 수밖에 없어요. 여길 둬야 되는데 이때 흑의 승률이 십삼 점 육이에요. 다섯 집 정도가 불리해지고 있어요. 이걸 살아서 바둑이 지금 완전 망가지고 있죠. 이거예요. 자, 이게 이창호 구단이 뒀다 하더라도 좋은 수가 아니었거든요. 어, 요거는, 이런 거는 무조건 패로 버텨야 돼요. 저런 거는 패로 버티고 다른데, 다른데 더 큰 자리들을 찾아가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 이런 모양은 그냥 사는 게 아닙니다. 자, 자, 그러니까 이제 조훈현 구단이 어? 그거 살았어? 그럼 요거 안 지켰네 하고 중앙을 나가서 툭 끊어버렸는데요. 얼핏 보면 이렇게 끊어버리니까 지금 가운데 흑도 거의 잡혔고 오른쪽에는 흑도 잡혔죠. 이거 뭐 나가서 끊어봤자 안 되고요. 당장 이렇게 나와서 끊어가는 것도 요거만 움직이고 나면 이게 당장 잘 안 잡힌단 말이에요. 제 왼쪽에 있는 흑들도 아직 못 살아있고요. 그러니까 흑이 되게 곤란해 보였죠. 근데 이게 문제였어요. 이걸 두는 바람에 흑이 이거 왼쪽을 찌르고 여기를 뚫고 나가자고 하면서 여기서 거꾸로 역전이 돼버립니다. 어, 되게 재밌었거든요. 저도 당연히 이 수순만 봤을 때 에이아이로 분석하기 전에 어, 여긴 당연히 이거 뚫고 나가는 거 아니야? 라고 했어요. 왜냐면 제가 어릴 때 이 바둑을 본 적이 없거든요. 구십 년 이월 이일이라고 했잖아요. 이 당시에 제 나이가 일곱 살이었습니다. 일곱 살. 그러니까 이때는 바둑도 몰랐어요. 일곱 살 때는. 제가 바둑을 좀 늦게 배웠거든요.
자, 그러니까 어, 어 이거 당연히 나가 끊으면 백이 좋지 않나 라고 생각했는데 에이아이가 나중에 여길 이 장면에서 그걸 끊는 게 문제였어 라고 하면서 이렇게 그냥 확실하게 한 점을 정리를 해 놓고요. 치받으면 뻗어가면서 통째로 공격해라 이거예요. 이렇게 뒀으면 백이 좋다는 거죠. 자, 아니면은 이렇게 밀고 나가서 역시 흑이 쌍립으로 연결할 때 뻗어나가고 이 흑돌을 공격해라. 이렇게든 이렇게든 해서 통째로 공격하고 이 오른쪽 우중앙 공간, 이 공간이죠. 이거를 통으로 가져갔으니까 귀를 살려줬어도 이 중앙에 있는 흑돌을 공격하면서 얻는 이득까지 생각한다면 백이 좋다는 거예요. 자, 그랬는데 자, 이제 한번 실전 진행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됐나? 자, 당연해 보이는 이 수가 왜 안 좋았냐? 찔렀고요. 단수를 탕 칩니다. 자, 이걸 이어서 이렇게 뚫리기는 싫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 막고 이런 식으로 막는단 말이에요. 자, 패의 모양이 있어요. 이 패를 이용을 해서 흑이 이걸 단수 치고 양단수를 칠 수 있는 이런 수단들이 있죠. 그런데 자, 바둑을 어느 정도 더 보셨다면 알겠지만 이런 패 하기 쉽나요? 어려워요. 그쵸? 흑이 어떤 패감을 갖다 쓰더라도 배경에 만패불점 빵 따내버린단 말이에요. 거기다 지금 특별한 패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빵 때리면 빵빵 따내게 해주는 패를 하기가 힘들어요. 그쵸? 그러니까 그렇다고 여기서 이렇게 이어가지고 이런 데가 이런 식으로 뭐 여기든 여기든 막히는 것도 <laughs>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흑이 되게 답답한 그러한 모양처럼 보이죠. 근데 여기서 이창호 구단이 이걸 먼저 찔러버립니다. 자, 당연히 받아야죠. 근데 이걸 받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 이제 끊어서 패를 하겠다는 거죠. 여기든 여기든. 자, 해볼게요. 따내고요. 이때 절대 패감이 생깁니다. 단수. 백이 이 아래쪽을 만패불청을 해버리면 흑이 두 점을 빵 때리고 나갔을 때 완벽하게 살아버리죠. 이 아래쪽을 끊어갈 수도 없어요. 약점이 생기게 되니까. 그러니까 아래쪽도 다 뚫려 있는 상태에서 중앙이 빵 때림, 거북등 때림이 돼버리면서 왼쪽 백보다 더 좋은 거죠. 왜? 이렇게 때려버리면은 여기 이 백세력, 왼쪽에 백세력 있었죠. 오른쪽 백세력 있었죠. 이거 지금 다 박살났거든요. 그쵸? 일명 속된 말로 개박살났다고도 하죠. 이 바꿔치기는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돌아가서 자, 보세요. 이렇게 흑이 패감을 쓰면 백은 나갈 수밖에 없죠. 그때 흑이 따냅니다. 패감이 없어요. 자, 배 이으면 또 이렇게 패를 하고요. 딸 때 또다시 절대 패감이 하나가 생기는데 뭐 이걸 따든 나가든 다음에 백이 패감이 없는 거예요.
대책이 없었던 거죠. 팻감이라고는 저 우상귀 쪽 여길 갖다가 뚫어서 뭐 귀를 잡자, 이렇게 해서 완전히 바꿔치기 하자 이건데, 이 하변 중앙 쪽이 완전 초토화된 게 너무너무 크단 말이에요. 거기다가요, 우상귀 쪽은 완전히 잡힌 것도 아니고요. 그냥 뻗기만 하더라도 차단하죠. 붙이면은요, 오른쪽 못 젖히잖아요. 양단수 약점 있으니까. 왼쪽 막아야 되고 나갈 때 끊어지는 약점 지키죠. 이때 이렇게 호구만 치더라도 그냥 살아버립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살아버려요. 자, 그러니까 완벽하게 죽지도 않았어요. 그럼 이 아래쪽에서 중앙 쪽에서의 손해가 너무 큰 거죠. 자, 결국 이러한 수단들 때문에 흑이 이걸 찌려고 나갔을 때 조훈현 구단 막을 수 없었고요. 이거를 따냅니다. 그러니까 흑이 있고, 자, 여기서 요 가운데 이제 또 죽일 수 없잖아요. 이 두 점이 잡혀버리면 중앙이 다 박살나니까 이렇게 후퇴를 했고 따내고요. 자, 백이 팻감들 때문에 어, 후퇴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흑이 아래쪽을 건드리면서 살자고 하죠. 자, 이렇게 진행이 돼서 육십구 번까지 딱 됐을 때 이제 거의 흑이 살았어요. 그쵸? 왜냐면은 여기 끊어갖고 이용하는 것도 있고, 여기 찔러가는 것도 있고, 아래쪽으로 넘어가는 것도 있고요. 또 밑에 공간들도 충분히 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승률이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자, 요 아래쪽 흑이 요 자리, 요 자리 지금 뒀죠. 여기서 승률이 육십육 퍼센트로 올라간 거예요. 한 집 반, 일 점 육 집, 거의 한 집 반 정도 앞서 나가기 시작했던 거죠. 아래쪽 전투를 하기 전에 흑이 우하귀 쪽을 살았을 때만 해도 백이 거의 대여섯 집 정도 이기고 있었거든요. 프로기사 바둑에서 대여섯 집 차이면은 사실, 어, 승부가 거의 났다고도 볼 수 있는 그 정도의 차이예요. 그런데 이 전투 한방, 여기서 조구단이, 조훈현 구단이 조금 실수를 하면서 잘못 두면서 승세가 흑 쪽으로 완전히 기울어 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창호 구단에게 한 집 반이라는 거는 이거 이제 굳히기 들어가는 거잖아요. 여기 끝났다고 봐야죠. 자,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실전. 이제 백이 어, 이 하변이 다 터졌는데 이 여기라도 지켜야죠. 중앙 요거 지켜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흑이 귀를 지켰고요. 글자 붙여서 젖히고 단수 치고 그 다음에 어디를 갔을까요? 따내면서 밑에 쪽 이 패를 이제 해소를 합니다. 흑이 패, 뭔가 백이 다른 데를 두다가 이 패를 하면서 흑이, 흑은 이제 사실 이 패를 줘도 어차피 살아있다고 보면은 손해가 크지 않거든요. 근데 백은 패를 줬을 때 이 밑에 다 흑 집이 돼버리니까 생각보다 집으로 상당히 크죠. 그래서 백이 이거 어쩔 수 없이 지켰고요. 이때 흑이 이쪽, 어, 요 가운데 있는 돌을, 어, 좀 더 지켜놓습니다. 자, 이게 제가요, 만약에 흑이었으면 여기를 절대로 안 뒀을 것 같아요. 저는 이쪽 중앙 쪽으로 나갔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이 아래쪽은요, 이쪽으로 가서도 집 모양이 어느 정도 나고요. 이걸 끊어가는 것도 있고요. 밑에 넘어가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백이 뭐 이 양쪽에 있는 흑이 연결하지 못하도록 차단을 한다 하더라도 사는데 크게 지장은 없어 보인단 말이에요. 자, 실제로도 여길 갔다가 어, 실전 진행처럼 이 아래쪽을 이렇게 뚫고 들어가는 것보다 여길 들어가든지 다른 곳, 특히 중앙 쪽을 어떻게든지 부시는데 한 수를 투자하는 게 조금 더 좋다고 해요. 자, 근데 이창호 구단 굳히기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아, 어차피 이겼는데 어, 조금 이기더라도 확실하게 안전하게 두자. 이창호 구단의 스타일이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뒀고요. 막을 때 그냥 넘어갑니다. 자, 그러니까 백이 바둑이 불리하니까 이 좌하귀 쪽을 붙여가면서 자꾸 툭툭 건드려 가는데요. 자, 여기서 이 끊어지는 약점이 좀 있어요. 근데 요거를 그냥 뭐 있거나 이렇게 두거나 아니면 뭐 이런 데를 둬가지고 얘를 압박하거나 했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실전은 저 귀 쪽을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백이 끊어가면서 수가 좀 나요. 자, 이렇게. 자, 여기서 막으면은 단수, 단수, 수 제대로 났죠? 이렇게 단수를 치면서 둘 중에 하나 무조건 잡힙니다. 그러니까 흑이 막을 수가 없었고요. 이걸 밀어가면서 어, 요거 받으면은 그러면 여기까지 젖히는 게 선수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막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백이 왼쪽을 받을 수 없었고요. 여기를 끊었습니다. 자, 이거 막는 거 아직 안 되죠. 계속해서 이거 단수, 단수해서 왼쪽 위에 있는 두 점이 잡혀요. 자, 그래서 흑이 이렇게 단수를 쳐서 버리고요. 왼쪽 바꿔치기를 해버리네요. 자, 여기까지 딱 진행이 되니까 또 백이 조금 점수를 땄어요. 그런데 흑이 어차피 선수를 잡아서 중앙을 부시게 되니까 바둑은 계속 흑이 조금 앞서 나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 바둑이 이 이후에 끝내기를 들어가면서 지금 흑이 약간 유리한 그러한 상황이었잖아요. 끝내기 승부를 하면서 계속 엎치락뒤치락을 했어요. 조훈현 구단이 좀 유리해졌다가 어, 또 이창호 사단이 유리해졌다가 종반에서 이창호 구단이 그렇게 끝내기를 잘하는 기사지만 이 바둑 완전 난전이었거든요. 자, 근데 끝까지 어, 이거 뭐 끝내기 하나하나 다 보는 게 사실 그게 재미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만 보여드리고 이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지금 아직 흑이 유리해요. 자, 그런데 어떻게 했냐면 흑이요, 이걸 붙여서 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패착이 될 뻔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가 알려주는 수. 요게 안 좋았다고 해요. 이렇게 뒀을 때 백의 승률이 올라갑니다. 그쵸?
영 점 오 집. 백이 반집 정도 지금 유리하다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안 뒀으면요, 이렇게 안 두고 다른 자리를 저기 위를 가거나 이렇게 그냥 들어가거나 이런 데를 두거나 이걸 건드리지 않고 그냥 다른 데 어디를 두더라도 흑이 괜찮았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두는 게 오히려 요 흑이 나가는 거, 그거 뒷맛을 없애버렸고요. 오히려 또 이런 거를 선수 활용을 하게 되면서 오른쪽 흑이 더 들어올 수 있는 걸 살짝 막아줬죠. 그 다음에 백이 이 왼쪽 중앙 쪽을 젖혀가면서 좌변 쪽을 막아가는 수, 다음에 이렇게 막아가는 게 정말 크거든요. 이거 막아가면은 나가서 끊어가는 이러한 약점까지 생겨요. 이러한 약점도 노릴 수가 있으니까 이 왼쪽을 젖혀가는 게 어마어마하게 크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선수 활용을 해놓고 요 중앙 요걸 선수 활용을 해놓고 여기를 갔다면 백이 유리해지는 거예요. 자, 근데 실제는 그걸 못 뒀습니다. 백이 그냥 중앙 쪽을 받아줬고요. 그리고 따내고 중앙을 이제 부시고 귀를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서 백이 여기를 두긴 뒀는데, 자, 흑이 중앙 쪽 이렇게 계속해서 끝내기를 합니다. 사실 끝내기가 진짜 어렵잖아요. 이게 특히 이런 중앙 쪽 끝내기는 이게 정확하게 몇 집인지 눈에 잘 안 들어와요. 이런 변쪽 끝내기들은요, 이런 거 젖혀 있는 것들이 보통 뭐 열 집 이렇게 딱 계산을 따다닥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중앙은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앙 이게 계산을 잘 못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어, 많은 프로기사들, 저도 마찬가지고요. 이 끝내기가 사실 쉽지가 않다고 했던 건데, 이창호 구단이 그 중앙 쪽의 끝내기를 정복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반집 승부의 신이 된 거죠. 자, 그랬던 건데 아무튼 이 바둑 이렇게 이후에도 쭉 진행이 많이 됐습니다. 쭉 많이 진행이 됐는데 여기서도 계속 엎치락뒤치락 했어요. 그러다가 결국 이백육십이 수 만에 이창호 구단, 아니, 이창호 사단 반집으로 이기게 됩니다. 자, 이렇게, 어, 진짜 반집 차이로 역사를 바꿔버린 이창호 사단이었는데요. 그리고 묵묵히 받아들인 조훈현 구단, 정말 멋진 승부였죠. 이런 대국은 두고두고 회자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추억의 대국 앞으로도 계속 소개해 드릴 거고요. 어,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